자, 일 번. 두 대각선의 교점 O라고 할 때 평행사변형인 것을 모두 골라라 그랬어요. 각 A가 백십 도이고 각 B가 칠십 도인데 이웃한 두 각의 합은 백팔십 도가 맞지만 나머지 C와 D의 각의 크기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요거는 평행사변형인지 아닌지 확실히 알 수 없고요. 선분 에이비와 선분 씨디가 평행이고 각 디에이씨, 디에이씨와 각 비씨에이 요 각의 크기 같다라는 것은 얘네가 같다라는 것은 억각이라서 같은데 억각이기 위해서는 에이디와 비씨가 평행일 때 억각의 크기로 같기 때문에 평행사변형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선분 에이비와 선분 비씨가 오 센티미터, 씨디가 육 센티미터. 평행사변형이 되기 위해서는 대변의 길이가 같아야 하는데 에이비와 씨디 대변의 길이가 같지 않기 때문에 평행사변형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자, 선분 에이오와 선분 비오, 씨오, 디오. 자, 여기가 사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자, 두 대각선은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하기 때문에 평행사변형이라 할 수 있겠고요. 선분 에이비와 비씨, 에이비와 비씨가 같고 씨디와 디에이가 같은데 이거는 평행사변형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자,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에서 각 디에이비와 에이비씨가 크기가 이 대 일이다. 자, 그러면 각 A와 각 B를 더하면 이웃하는 두 각이기 때문에 백팔십 도가 되고요. 그럼 각 A는 백팔십 도의 삼분의 이가 되기 때문에 백이십 도, 각 B는 육십 도가 됩니다. 자, 그런데 지금 가, 평행사변형이기 때문에 에이디와 비씨가 평행하고요. 다른 한 직선이 만날 때 여기 각 에이씨비가 사십 도니까 각 디에이씨도 여기도 몇 도? 사십 도가 된다. 자, 그럼 각 A가 백팔십, 백이십 도였는데 디에이씨가 사십 도이기 때문에 각 비에이씨는 백이십 도, 각 A 백이십 도에서 디에이씨 사십 도를 뺀 팔십 도이다. 맞고요. 그 다음 각 에이디씨, 각 에이디씨는 칠십 도라고 했는데, 자, 음, 요 각 에이디씨는 각 B의 대각이기 때문에 대각의 크기 같지요. 그래서 칠십 도가 아니고 육십 도가 되어야 합니다. 자, 그 다음 삼각형 에이비오, 에이비오는 둘레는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하기 때문에 에이오의 길이는 십육의 반인 팔이 될 것이고 선분 비오의 길이는 이십팔 센티미터의 이분의 일이니까 십사 센티미터. 따라서 둘레의 길이는 십이 더하기 팔 더하기 십사 그래서 삼십사 센티미터. 그래서 옳은 것은 기역 디귿입니다. 자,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에서 각 X의 크기를 구하여라. 자, 각 C가 백이십 도예요. 백이십 도. 그러면 각 D는 이웃하는 두 각의 합이 백팔십 도가 되니까 육십 도가 될 것이고요. 자, 그럼 각 에이디이는, 에이디이는 육십 도를 이등분하니까 삼십 도가 됩니다. 따라서 각 X는 삼각형 에이이디에서 구십 도, 삼십 도를 뺀 나머지 육십 도가 되겠네요. 자, 씨에프의 길이가 얼마이냐 물어봤어요. 사각형 에이비씨디가 평행사변형이기 때문에 평행선과 에이디와 씨에프가 평행이에요. 평행선과 다른 한 직선이 만날 때, 자, 엇각의 크기 같다. 그리고 여기 막꼭지각이지요. 그리고 여기 선분의 길이 같아요. 그러면 두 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나머지 한 각의 크기, 여기도 엇각이니까 크기 같겠죠. 자, 그래서 삼각형 에이비이와 삼각형 이디에프는 자, 에이에스에이 합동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선분 에이비의 길이는 선분 디씨의 길이와 대변의 길이이기 때문에 같고요. 그 다음 선분 디에프의 길이는 삼각형, 요 두 삼각형이 합동이기 때문에 사 센티미터로 같습니다. 따라서 선분 씨에프의 길이는 사 더하기 사는 팔 센티미터입니다. 자, 사각형 에이비씨디가 평행사변형이고요.
자, 이등분선이에요. 자, 그럼 에이디와 비씨가 평행이기 때문에 엇각의 크기 같고요. 얘도 엇각의 크기 같아요. 자, 그럼 삼각형 에이비이가 이등변 삼각형이고 디에프씨도 이등변 삼각, 삼각형이기 때문에 선분 비이의 길이도 사 센티미터고 에프씨의 길이도 사 센티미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것은 일단 여기 선분 에프이의 길이를 먼저 구해야 해요. 이 에프이는 비이에도 포함이 되고 에프씨에도 포함이 되고 두 번 포함이 됐기 때문에 사 더하기 사에서 비씨의 길이는 에이디의 길이와 같기 때문에 육 센티미터를 빼면 이 센티미터가 됩니다. 이가 됩니다. 따라서 비에프의 길이는 사에서 이를 뺀 나머지 이가 되겠네요. 자, 사각형 에이비씨디가 평행사변형이고요. A가 백삼십오 도예요. 자, 그리고 각 비디이와 각 이디씨가 크기가 같을 때 각 비디이의 요 크기를 구하여라 그랬네요. 자, 두 변의 길이가 같기 때문에 밑각의 크기 같고요. 그리고 요 각은, 각 C는 각 A의 대각이기 때문에 백삼십오 도예요. 자, 그러면 여기 각 B, 디비이와 요 각과 비디씨를 더하면 각 디비씨와 각 비디씨의 크기를 더하면 백팔십 도에서 백삼십오 도를 뺀 사십오 도가 되고요. 그 안에 동그라미가 몇 개? 세 개 있어요. 자, 그러면 각 비디이의 크기는 사십오 도의 삼분의 일이기 때문에 십오 도가 됩니다. 두 쌍의 대각의 크기가 같은 사각형은 평행사변형임을 설명하는 과정이에요. 선분 각 A, B, C, D 내각의 크기를 더하면 사각형 내각의 합 삼백육십 도고요. 각 A와 C의 크기가 같고요. B와 D의 크기가 같다. 즉, 삼백육십 도를 이로 나눈 각 A와 B, 이웃하는 두 각의 합은 백팔십 도가 되고요. 자, 이것을 연장을 했어요. 연장을 했을 때 각 이에이디의 크기와 디에이비의 크기를 더하면 백팔십 도이다. 따라서 요 A와 B를 더한 게 백팔십 도고요. 이에이디와 디에이비의 크기를 더한 게 백팔십 도이기 때문에 각 이에이디는 각 B의 크기와 같습니다. 따라서 에이디와 비씨가 평행일 때 다른 한 직선. 그럼 요각과 요각은 서로 동위각이 되겠죠. 한 쌍이 평행할 때 동위각의 크기가 같다. 따라서 사각형 에이비씨디는 평행사변형입니다. 그래서 옳은 것은 이 번이 되겠네요.